이제, 이제 <laughs> 워밍업을 했으니까.
소개부터 <laughs> 워밍업을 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쀼민갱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학교사회복지사 <laughs> 걸어가는 백과사전이라고 불리우는 전구훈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네, 교수님 일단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네, 교수님 간단하게 교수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음. 네. 네, 아, 저는, 어, 우리나라 최초의 그 학교사회복지를 실시한 은평종합사회복지관이 제 첫 직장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뭐 여러 다양한 사업들도 진행했지만 마지막에 제가 나올 때는 이제 학교사회복지를 전담하면서 또 십 년의 역사를 또 제가 또 정리도 해보기도 하고, 어, <laughs> 그렇게 또 진행을 했고, 제가 이제 복지관 또 나오게 된 게, 어, 교육복지 사업이 처음 시작할 때 강서교육청에 프로젝트 조정자로 이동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 퇴사한 거예요.
음. <laughs> 걸어가는 백과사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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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뼛속까지 학교사회복지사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교육복지 사업 처음 시작할 때 거기 들어가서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사회복지사 협회장, 오 대 대 협회장을 했고, 감사하게도 숭실대학교 대학원의 교수로 어, 채용돼서 벌써 육 년이 됐네요.
음. 아, 음, 맞아요.
어, 육 년이 됐고, 어, 제가 채용되자마자 처음으로 만들었던 게 저희 대학원 내에 학교사회복지 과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아, 오래되셨네. 와, 맞아요.
아마 이것도 전국 최초.
<laughs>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laughs> 제가, <laughs> 그래서 제가 최초를 좋아하나 봐요. <laughs> 대학원을 졸업할 때 그냥 그 전공만, 음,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어, 얻고 졸업할 수 있도록 이런 역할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질문 받은 걸로 질문 답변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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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저는 학교 현장이 지금 서울에만 있어가지고 다른 지방에는 그 사회복지사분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뭐 궁금하다고 질문을 해주셔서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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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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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전국에 삼천삼백 개 학교, 지방자치단체에서 하고 있는 학교가 한 백오십 정도, 군산시라든지 또 지방에서는 이 학교사회복지가 너무 좋다고 해서 지방에서 또는 민간 차원에서 운영되어지는 그것까지 따지면 한 삼천오백 개 학교 정도가 나름대로 이 교육복지 사업이나 학교사회복지 사업을 통해서 운영되고 있다라고 보는데, 그런데 아까 전에 삼천삼백 개 정도 학교는 어, 학교 수만 있는 거고, 복지사 인력으로 들어간 학교는 천오백삼십사 개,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래서 가장 많은 데가 수원이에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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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가 있는 투입돼 있는. 음, 음, 아, 수원 오십육 개 학교.
오십육 개 학교, 그 다음에 성남이 그 다음이고 삼십 개 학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군포, 안양, 그러니까 경기도 중심으로 해서, 어우, 저 여러분 이것 때문에 외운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laughs> 기억을 하고 계신.
항상 제 머릿속에는 어, 기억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목표는 빠른 시일 내에 오십 퍼센트, 오천 개 학교에는 지금 인력이 배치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들을 예, 지금 <laughs> 목표로, <laughs> 목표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
음. <laughs> 의지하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다고. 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학교 사회복지사랑 그러니까 교육복지사, 그러니까 지역사회 교육 전문가 등 되게 다양한 명칭이 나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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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명칭이 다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교수님?
음, 음. 어, 지역사회 교육 전문가나 또는 교육복지사는 같은 겁니다, 사실은.
네. 아, 네, 같은 거예요.
그리고 초창기에 만들 때부터도 학교사회복지사들이 전적으로 들어가서 활동을 해왔고, 또 이거 들으신 분들 중에 또 논란을 또 이렇게 뭐 교육복지사들 갔더니 뭐 학교사회복지하고 같더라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좀 민감한 사항이긴 합니다.
음, 아, 음, 음.
그래서
음.
어, 근데 요걸 다른 말로 한 번만 해보면, 그럼 군인이 있어요. 어, 육군으로 가면 육군, 어, 공군으로 가면 공군, 해병대를 갔어.
음.
그러면 해병대라고 하죠.
네.
근데 군인이라는 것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잖아요.
안 바뀌죠. 네.
마찬가지로 학교사회복지사로 훈련을 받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디를 갔어요? 어, 교육복지에 갔어요. 그럼 교육복지사로 불려도 어, 근데 그럼 근데 학교사회복지라고 배웠던 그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안 바뀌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것처럼 요런 요런 형태로 유지되는 건 매우 중요하다.
음. 음.
그래서 어,
뭐 동일한데 어떻게 하느냐? 어, 그거는 각자 <laughs> 있는 현장에서 이해하셔라.
아, 있는 현장에서 따라가면 된다라고 <laughs> 하셨습니다.
네. 네.
복지사라는 직종이 지금 학교 내에는 한 명 정도씩 근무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업무량도 좀 많고 또 그런 교육복지 대상자나 아니면 학교 수에 아이들이 많은 학급 단위일 경우에는 나중에 한 학교당 두 명의 복지사나 학교 사회복지사가 배치가 좀 될 수 있을지 좀 궁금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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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들어서는 사백 명당 한 명 정도가 배치되는 게 좀 저는 적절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어떤 학교가 지금 천 명이 있거나 또 천오백 명이 되는 학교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네, 맞아요.
그러면 아까 전에 사백 명당 한 명이라고 했으니까 천 명이다 그러면 이 점 오 명 정도가 사실은 배치돼 있어야 학생들에게 가장 어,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죠.
네. 음, 음, 좋게. 음,
근데 지금 전국적으로 학교가 다 배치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 학교에다 두 명 배치시키는 거는 사실은 현실적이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수련생들을 이렇게 좀 규모가 있는 학교에 수련 자격이 있는 분이 수련생들을 받고 그들에 대해서는 인건비가 아니라 수련비로, 수련할 때 너무 열정페이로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들에게도 적절한, 어, 수련 비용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가면 윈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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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수련생에 관련된 얘기도 <laughs> 좀 들을 수 있었던 시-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수련기관과 그다음에 학교 사회복지사 티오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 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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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앞으로 좀 늘어날 수 있을지가 조금 궁금합니다.
음. 저는, 어, 항상 이 수요 공급이 맞아야 되는 건데, 사실은 수요도 공급도 이걸 둘 다 우리가 예측하고 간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구조인 거예요.
음, 그쵸.
그 수련기관이나 이런 것들은, 어, 어, 주로 주관하는 곳이 한국학교사회복지사협회하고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면 어, 수시로 모니터링을 하고 어, 뭐가 없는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것들은 어, 자격을 취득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좀 어, 하셔야 되는 작업들이.
네. 음, 음, 스스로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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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맞아요.
그 다음에 수련을 마친 분들한테는 정말 어, 갈 수 있는 현장을 열어주는 것, 이것도 우리 선배들의 몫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아, 음. 어깨가 많이 무거운.
어, 그럼 아, 무겁고 너무 무거워.
쀼민갱 티비.
지방에 계신 분들은 이나 자원봉사도 구하기가 좀 너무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좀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학교 현장을 어떻게 좀 경험을 하는 게 좀 좋을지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음, 음, 음. 아, 우리나라가 너무 이 수도권 중심의 것들이 많아서 뭐 학교사회복지뿐만 아니라 의료나 정신건강 쪽도 아마 어, 경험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똑같은. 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보다도 더 어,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사실은 열정만 내신다면.
음, 음, 음,
왜냐하면 어, 전국 단위로 퍼져 있습니다. 교육복지사가 있는 또는 뭐 학교사회복지사 있는 학교에 자원봉사 신청해서 해보시면 자원봉사로 오겠다는 건 자체는 되게 거부 반응이 없으실 수 있어요.
음, 음, 그, 음, 음,
왜냐하면 와서 또 활동하고 그러다 보면 그거 그 학생을 위해서 내가 실습지도 마련해 줘야지 이 마음을 가질 수 있거든요.
도와주고, 맞아요. 음, 음,
아까 홈페이지도 나와 있던 홈페이지에 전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학교의 명단이 다 나와 있어요.
음, 학교, 아,
그 명단에 명단을 보고 학교에 들어가고 전화해보고 담당 교육복지사 또는 이런 분들하고 연락해서 어, 나는 관심이 많은데 자원봉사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음, 더 유리하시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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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노크를 해보라. 그래서 열정적인 분들은 한 번씩 노크를 하고 전화를 해봐서 부탁드려보면은 충분히 해주실 수 있겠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노크를 해봐라. 음, 음, 음. 그럼요.
삼십 대 이상이신 분들도 학교 사회복지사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늦게 시작을 해도 <laughs> 괜찮냐고, 혹시 좀 나이가 많이 있으신 분들도 시작을 해도 괜찮을까요?
음. <laughs> 어. 음. 음, 내가 나이 많이 들었는데 종합사회복지관에 입사하게 하려고 할 때 입사가 되냐?
<laughs> 맞, 음, 음, 음.
거의 안 됩니다. 그죠? 복지의 일 차 세팅이라고 하는 곳에 연세가 많이 들어서 삼십 대 넘고 사십 대 넘어서, 그래서 삼십 대 넘고 사십 대 넘어서 지금 취업되는 분야들은 대부분 보면 어, 요양보호사 비슷한 음, 형태의 것에 취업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음, 음,
근데 오히려 학교는요, 학교는 혼자 근무하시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보통 교사나 학부모님들을 만나야 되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젊은 사람들보다는 어, 삼십 대에 이렇게 해서 활동하시는 것이 그나마 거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백 배는 더, 백 배는 더 열려 있고 거기서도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요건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보다 기회가 더 훨씬 더 있는 부분들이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네. 음, 음, 맞아. 음.
뭐 이런 생각.
아, 맞아요. 복지사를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학교 현장, 그러니까 좀 다른 현장, 그러니까 뭐 돌봄이라든지 방과후 코디 같은 거를 좀 경력을 쌓으신 분들도 정규직으로 지원을 좀 해봐도 괜찮은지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음, 음, 음,
교수님이 계속 이제 전문성을 말씀하시기는 했는데 이렇게 새롭게 새로운 학교 현장에서 좀 경험을 쌓으신 분들도 학교 사회복지사를 지원해도 괜찮을까요?
음, 음, 음. 자격이 있다면 지원하는 게 왜 어렵겠어요? 저는 오히려 경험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아까 전에도 삼십 세 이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삼십 세 이상에 있었을 때도 오시는 거 경험이 많으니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처럼, 예를 들면 돌봄이나 방과 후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면 나중에 이제 학교사회복지사로 활동할 때 이 아이들, 아이들 만나는 아이들 중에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쵸. 네.
방과에 필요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 경험을 하신 분들은 이 아이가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적절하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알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를 하거나 연계를 하거나 이럴 때 훨씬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 그, 그 경험들이 없다 보니까는 어, 어줍지 않은 연계, 어줍지 않은 요청, 이런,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서로 간에 갈등도 생길 수 있는 여건들도 마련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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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오히려 이런 경험을 쌓으신 다음에 학교사회복지사 자격이 있으시다면 그럼 이제 또 정규직으로 지원하시는 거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음, 음, 유리할 수 있다.
음. 음. 유리할 수 있다. <laughs> 쌓고 지원해도 괜찮겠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음, 음, 음. 음.
어, 이제 제가 구독자분들을 뿌이님들이라고 <laughs> 부르려고 해요.
<laughs> 뿌이님?
네, 뿌이님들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학교사회복지사를 준비하는 뭐 대학원생들 아니면 학부생들 혹은 이제 현장에서처럼 <laughs> 계시는 분들이라 어, 그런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그냥 교수님이 응원의 한마디 같은 거 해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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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블루오션이에요.
음, 음, 음,
학교사회복지는 앞으로 블루오션입니다. 근데 블루오션에 초창기에 몸담고 헌신하고 열정적으로 나간 사람들은 나중에 그 결실들을 맺을 수 있지만 어, 나중에 어, 괜찮대라고 했을 땐 벌써 늦은 상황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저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여러 가지 좀 어렵다는데 힘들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그래서 오지 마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는 뭐예요?
음,
어, 개척지다. 어, 그리고 그 언제 금강이 또 터질지 모른다.
음. 새롭게 만들 수. 그쵸.
어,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정말 사회복지계의 블루오션인 학교사회복지 관심을 가지시고 도전하시고 또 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교정사회복지나 군사회복지나 저는 이후 외에도 국제사회복지, 저는 해외에 학교를 세우는 게 또 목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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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저는, 저는 은, 어, 정말 은퇴한 다음에 은퇴한 다음에 제삼 세기에 학교를 세워서 거기에 학교사회복지의 씨앗을 뿌리는 게 저 나름대로 또 목표도 있거든요.
어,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 교수님. 네. 와, 와. 네.
뿌이님, <laughs> 뿌이님들 정말 긴 인생에서 어, 자기가 하고 싶은 열정을 한번 불태워보는 건 대단히 중요한 거거든요.
<laughs> 부인님들. 음, 음, 음.
음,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현장에서 어, 우리 동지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쀼민갱 티비.
바쁘실 텐데 수업 준비도 하시고 정말 많은 일을 하시고 슈퍼비전도 해주시고 막 이러시는데 그래도 아, 거의 저 슈퍼비전 받는 것처럼 오늘 거의 진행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인터뷰 바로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음. <laughs> 오늘 수퍼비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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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많은 걸 좀 배울 수 있었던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도 못했던 것들 나눠서 너무 기뻤습니다.
음, 음.
<laughs> 다음에도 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 <laughs> 좋아요.
네, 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안녕.